오늘은 제가 예언에 대해서 말씀을 잠시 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14장 5절 한 절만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믿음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데, 이 은혜 받은 분들은 또 은사들을 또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이 은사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일하는데 덕을 세우기 위해서 9가지 은사들을 우리에게 또 선물로 예비해 놓으셨는데, 이 은사들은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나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기 위해서, 하늘나라를 세우는데 유익을 주기 위해서 이 은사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이렇게 은사들을 능력 행함과 병 고치는 은사와 믿음을 행하는 이러한 은사, 예언하는 은사, 영분별 은사, 방언 통역하는 은사, 이러한 은사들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늘나라 백성들을 전도하고 그 사람들이 시험이 들고 병이 들고 이러한 사람들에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들고 나아가서 그분들을 위로하고 또 때로는 하나님께서 예언도 하시고 이렇게 그 영혼들이 위로를 받을 수 있도록 마음의 안위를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들을 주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은사에 대해서 너무 그걸 나쁘게 말하는 사람들을 제가 많이 보는데요. 이 은사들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하늘나라에 일할 때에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이 예언이지 무슨 예언을 하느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이 우리에게 첫째 예언입니다. 그러나 은사가 또 예언이 또 있습니다. 그 형편에 맞게, 그 상황에 맞게, 그 처지에 맞게 할 수 있는 성령께서 내 입을 열어서 말을 하는, 그래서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함으로 그 상대가 그 말을 들을 때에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영이 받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가 터지고 그 사람들이 마음이 막혀서 너무 고통 가운데 있는데도 이 마음이 풀어지면서 하나님의 하시는 말씀으로 우리 입을 열어서 할 때에 듣고 그 사람들이 이렇게 기적을 체험을 하고 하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도록 하는 이러한 것들이 은사들도 우리에게 각각 주십니다. 저는 처음에 교회 가서 예수를 믿는데 왜 우리 교회는 방언도 크게 하지도 않고 또 사람들이 아파갖고 누워있으면은 목사님들하고 장로님들하고 집사들 외치가갖고 기도만 해주고 그냥 와버려요. 그리고 또 아파가지고 나섰다. 죽어가는데 기도를 했더니 살아나버렸다. 이런 소리를 나는 듣고 싶은데, 아, 분명히 여기 보니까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병이 나으리라 했는데, 아이고, 말씀을 다 믿고 말씀 따라 우리가 살아야 된다고 말을 하시는데 왜 우리 목사님은 이런 걸 안 하실까? 너무 내가 그게 궁금했어요. 그게 신기한 거예요. 그게 신기해. 너무 신기해. 그걸 풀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그 은혜를 받았는데 위에서 안 하니까 할 수도 없고 또 안 하니까 이게 이 연장도 갈아야 칼이 날카로워서 뭐가 잘 들듯이 사용을 안 하니까 모르는 거예요. 근데 내 속에 잉태는 돼 있었나 봐요. 아이고, 이 예언이 있다는데 이 예언은 또 왜 예언이라는 이런 걸 안 하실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 6년을 개척교회를 섬기면서 어느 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내 입을 열어갖고 내가 이 교회의 빚을 다 갚고 나면 내가 이 교회를 나가리라 막 그러는 거예요. 내가 아이고, 이제 내 보고 다 예수를 적당히 믿지 철저히 믿고 교회밖에 모르고 그런다고 다 내보고 미쳤다고 하는데 이제 내가 진짜 드디어 미친 건가? 그러면서 근데도 내가 신기하더라고. 그 소리를 해놓고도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근데 그게 예언인 줄 몰랐어요. 근데 진짜로 만 6년이 되니까 빚이 다 갚였어요. 제가 집사 직분 받은 지 몇 년도 안 됐는데도 교회 빚들을 장로님들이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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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게라면 저는 꼭 1, 200이라도 이렇게 꼭 제가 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빚을 다 갚고 나니까 정말로 6년째 되니까 그 교회를 안 나오면 안 되는 환경이 딱 벌어진 거예요. 그래갖고 서울로 올라왔어요. 서울로. 부산에서 서울로. 송파구 떨어졌습니다. 많은 기도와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온 아이들을 데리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올라와서 가만 보니까 그게 예언인 거예요. <laughs> 그게 예언이에요. 그리고 올라올 때에 하나님께서 딱 여자 목사님을 한 분 딱 붙여주시더라고요. 그분이 은사들을 다 받아가 은사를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저에게 이런 그거 네가 그때 말한 그걸 내가 체험을 말을 하니까 그게 바로 예언이다 이런 거예요. 아, 그게 예언이에요. 그러면서 그분을 따라다니면서 죽도록 새벽 예배를 아침 6시 하면은 11시 되에 끝나요. 그분은 기도를 얼마나 시키는지 그런 식으로 그분을 섬기면서 이 예언에 대해서 이 또 은사에 대해서 이렇게 보면서 들으면서 제가 많이 배웠어요. 그리고 그 교회가 한 1년 정도 되니까 부흥이 됐어요. 그분은 부산에 교회가 있었는데 또 서울의 방배동에다가 또 에스더 교회라고 또 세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와갖고 같이 섬긴 거예요. 그걸 세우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교회 성찬대 네가 싸라. 그러면 돈도 없는데 봉투에다 써내놓으면 다 그걸 하나님께서 갚도록 하시고, 또 찬양대를 세워라. 그래서 또 찬양 가운을 또 사가지고 목사님의 돈을 빌려가지고 사다가 찬양 가운을 딱 입고 찬양대 세우면은 그 돈을 또 하나님이 또 해주셔서 또 갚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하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은사들 다 그 목사님을 통해서 많이 배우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또 춤은 또 제가 자신이 없어 못 추는데 그 목사님이 춤을 잘 춰요. 부흥회를 하면 학춤을 춰. 학춤, 한복을 항상 한복을 잘 입어. 그래가지고 나는 신기하기만 해가지고 앉아가지고 있는데 내 다리가 스프링처럼 무릎 꿇고 앉았는데 촥 펴지면서, 그래서 내가 뭐 다리가 왜 이러지? 그러면 딱 집이 오면 또 착 펴지. 어머, 이거 왜 이러지? 내 다리 왜 이러지? 그러면서 또 땡기다가 딱 무릎 꿇고 앉으면 또 좀 쉬면 완전 스프링이에요. 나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또 착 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 학춤을 추다가 나를 딱 본 거예요. 탁 등을 치면서 나와 춤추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춤추기 시작한 게 뭐 별 다른 모양 이런 거는 막 이렇게 잘 못하지만 그 기뻐서 하는 거예요. 기뻐서. 너무 춤출 때 기쁜 거예요, 제가. 그러고 그때부터 그 춤을 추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춤의 은사도 주시고 이런 은사들을 주시는 것은 우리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심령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아멘. 아멘.
사단이 잡고 있으면은 뭔가 다 불통이 돼가지고 아프고 막 어려움이 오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은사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셔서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은사를 사용하고 그때그때마다 예수님이 한 것 같이 이렇게 우리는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랬습니다. 모든 것이 이 믿음 생활 우리가 어떤 은사를 사용하는 것도 그 영혼이 불쌍한 마음이 들어야만이 은사를 사용할 때 기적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많은 선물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악을 선으로 이기며 정복하고 다스리며 백성들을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분 가까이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도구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저 천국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고 또한 하나님이 우리의 이 모든 헌신과 열심히 하나님을 향해서 수고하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받으시고 분명히 우리 집을 짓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에게 상급을 분명히 주신다 그랬어요.
아멘.
그리고 우리에게 면류관을 또 주신다는 겁니다. 저는 이걸 꼭 설교 때마다 이렇게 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면류관을 우리에게 만들고 계시고 그 재료가 우리의 헌신과 수고와 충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통역도 하고 전에는 또 영서를 막 썼습니다. 초신자 때. 근데 예언하고 나서부터는 영서를 안 쓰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갖가지 필요한 것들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안위하고 위로하고 그 악한 것들을 넘어뜨리고 뽑고 파쇄시키고 그 심령에 하나님이 자정에 계실 수 있도록 세워주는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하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14장 13절에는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운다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그리고 1절에는 사랑을 따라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그래. 이 예언이라는 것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이지만 또 말씀만 갖고는 우리가 안 할 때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은사를 사용해서 말씀에 적용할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저는 많이 체험을 하고 봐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은사 이것들을 우리는 무시해서도 안 되는 줄 믿습니다. 6절에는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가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그랬습니다. 우리가 유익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들을 많이 받아서 사용하는 것도 좋고 또 우리가 받은 부분 부분을 또 많이 사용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그 하나님 나라가 정말로 잘 세워지고 또 교회들이 부흥이 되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의 축복의 통로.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부흥을 시키는 부흥의 불, 이 불이 또 우리를 또 우리를 통해서 사용하시고 우리 입술에 말씀을 주어서 대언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를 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입술에 권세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을 우리 입에 두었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와 함께하는 이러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복된 그러한 축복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사랑을 따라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는 것이 폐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재림에 하셔서 우리를 데려갈 그때는 이러한 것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말씀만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으로 나라를 올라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우리가 육체가 있는 동안에 필요한 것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옷들이 많으면 좋지 않습니까? 또 반지도 이런 것도 우리 딸이 요번에 생일이라고 해줬어요. 어버이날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이런저런 것들이 많이 있으면 좋듯이 우리나라 하늘나라 하나님을 섬기고 나가는 이러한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모든 것들을 갖추고 나아가면 더 좋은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하나임 이 방송의 하나님 꾸준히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널리 널리 더 이 방송이 퍼짐으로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위로를 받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또 특별히 이 자리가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 빈자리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역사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좋으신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